썰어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요즘 박 PD님 촬영하시고 편집하시느라 고생 많으신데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직원인 줄 알았습니다.
네.
나는 이 빵에 빠졌습니다. <laughs> 먹읍시다.
네.
오늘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
그러네.
밖에 나가면 장난 아니야. 그래,
근데 뭐 우리는 오늘 또 마요르카를 나가는 날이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마요르카의 마지막 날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Bon appétit.
Bon appétit. 아, 이 얼그레이 향 너무 좋은데?
연기하지 말라니까 아침부터 연기하시는군요. 이 배우님. <laughs>
이 배우잖아요. 감안해 주세요.
네. 오늘 드디어 마요르카 마지막 날이 됐어요.
아, 그러네. 3박이 금방 지나버렸네.
오늘은 3박 4일 금방 지나고 오늘은 이제 마요르카에서 발렌시아로 넘어가는데 오후 3시 반 비행기 시간이 남기도 했고 오늘 마요르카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기도 하고 또 여행이 반환점이 돌기도 해서 잠시 쉬어가는 시간.
2시간 비행.
오전에는 우리 그 리조트에서 아주 푹 쉬었습니다. 그죠?
좋은 리조트 숙박지 잡아가지고 계속 바깥으로만 다니고 오늘 바르셀로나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나서 우리 오늘 마지막 시간을 리조트 안에서 좀 즐기자고요.
네, 리조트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가보자고요.
갑시다.
갑시다.
여기는 바인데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 여기 그네 리셉션에 이렇게 그네도 있어. <laughs> 리셉션 이렇게 근사하게 되어 있고 밖에 한번 볼까요?
와, 시원해.
와, 시원해.
네?
저기가 골프장.
저기 라운딩 하네. 네? 여기 해저드, 워터 해저드 보이고, 여기 오른쪽에도 라운딩 하고 있고.
가까이 가면 위험하지 않아? 공 날라와서?
아, 위험하지 않아.
괜찮아?
저기 잠깐 여기서 이렇게 라운딩 하는 거 구경해도 돼.
버기 온다, 버기.
그래도 아침보다는 바람이 많이 잦아들었네.
그러니까. 여기 한 12시부터는 바람 없는 걸로 나오더라고.
골프 쏜톤이라고 써져 있네.
여기 리조트 이름, 손톤.
쏜톤 골프장. 쏜톤 골프 클럽.
와, 멋있다.
<laughs> 라운딩 하고 있네. 뭐 바람이 이 정도면 뭐 라운딩 하기 괜찮아.
괜찮아?
10번 티라고 돼 있네.
어, 어.
18번 중에서 10번 티. 그래서 딱. <laughs> 오, 야, good shot.
오빠, 오빠 태국 친구들이랑 태국 많이 가잖아.
Good shot.
태국에 비해서 어때?
와, 태국?
어,
태국 골프장도 좋지.
어,
근데 또 거기 동남아고 여기 또 유럽이고.
어. 그러니까 거기는 되게 더울 때 치는 거잖아. 항상 아무리 좋은 날 가도 항상 덥잖아. 근데 여기는
거기 막 35도, 37도 땡펜스 쳐야 되는데 여기 좋네.
되게 시원하다.
이 유럽 사람들은 걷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개인 클럽 캐리어를 끌고 가서 거기 가서 이제 치고 자기 차 바꿔가지고 또 치고 그리고 18홀을 도는.
캐디가 없네. 어, 어. 근데 여기 리조트 아침 조식당 보니까 젊은 사람보다는 진짜 다, 어, 나이 든 부부들이 커플로 많이 왔더라.
그렇지. 은퇴하고. Good shot. <laughs> Nice shot.
<laughs> 골프장 구경 잠시 했고요. 이제 여기 야외 수영장도 있어요. 야외 수영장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이 본관을 기준으로 앞쪽은 그린, 뒤쪽은 야외 수영장. 한번.
수영장 가보자. 사막에 있는 호텔처럼 보이긴 하지만 내부는 아름답다는 거.
아, 아름다워요.
여기 이렇게 양쪽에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 주차장은 무료라는 거.
무료.
어떤 곳은 리조트인데도 불구하고 주차비 받잖아.
올 봄에 프랑스 진짜 최악이었다, 최악.
<laughs>
1박에 막 30유로. <laughs>
우리 왜 2박 했는데 스트라스부르 호텔은 100유로 냈잖아, 주차비만.
심했지. 1박에 50유로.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프랑스 고속도로 유료, 돈 먹는 하마. 와.
프랑스 고속도로는 진짜 톨비가 엄청 많고, 비싼데, 여기 스페인은 톨비가 그냥 우리 왔던 바르셀로나에서 그 발렌시안 구간도 그렇고, 여기 마요르카는 아예 톨비가 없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
맞아.
여기 들어온 김에 중정 좀 다시 보여줄까? 우후. 여기가 나는 제일 마음에 들어.
내가 제일 많은
우리 어제 저녁에도 여기서 한참 별 보고, 바람 맞으면서 있었잖아. 햇빛 난다. 그러니까 마요르카가 뭐 밤이랑 아침에는 조금 쌀쌀한데 낮에는 항상 날씨가 좋은 것 같아.
섬의 특징이야.
음,
바람이 있고, 이게 날씨가 조금 오락가락하는데, 그래도 우리는 뭐 3일 동안 너무 좋은 날씨였지.
어, 그리고 마요르카 10월 달에 날씨 제일 좋다며.
10월달이 최고의 여행 시즌이래. 근데 우리는 10월달에 왔으니까.
어, 어.
그렇지.
10월 달인데 걷기에도 좋고 또 수영도 할 수 있고. 그지?
이쪽으로 가면 야외 수영장이 있어요.
가봅시다.
풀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랑 날씨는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구경만 할게요. 밤에도 되게 멋있었는데, 어제 밤에도 되게 멋있었는데, 낮 풍경도 괜찮네.
낮에 보니 또 다르다.
다 이렇게 선베드에 앉아 계시잖아. 멋지다. 이게 직사각형이 아니라 되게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어. 아, 좋다.
좋다. <laughs>
아, 오빠 여기 봐봐. 여기서 풍경 봐봐.
풍경 한번 볼까요?
이리 와. 풀냄새.
아, 풀냄새. 아, 저 하늘 파란 거 봐.
바람이 이제 정말 많이 줄었어.
야, 예술이다. 이번 마요르카 여행 진짜 100% 만족이다. 응?
응? 멋있어요.
멋있어요.
해변가에 있는 수영장도 좋지만 이런 수영장도 좋아.
네. 아유, 원래 4박 하고 싶었는데 3박만 하고 가서 좀 아쉽지만,
발렌시아를 조금 더 보느라고.
대신에 날씨도 좋고 음식도 맛있었고, 또 아름다운 경치도 해변도 많이 구경하고, 아주 100% 만족하게 여행하고 떠납니다.
마요르카 또 오고 싶은 곳이네.
다시 올지도. <laughs>
<laughs> 그러게.
아, 정말
여기도 장바구니에 담아놓으세요. 다시 올 여행지 장바구니.
네, 아름다운 마요르카. 좋아.
이제 아쉽지만 돌아갑시다요.
갑시다.
1km 정도 통과.
한 1.5km 정도 초과됐지만, 네, 통과했습니다.
네, 통과 갑시다. 저희는 마요르카 공항에 잘 도착했고요. 시간이 조금 그래도 여유가 있어서 한 30분 정도 여기 VIP 라운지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점심도 해결하면 될 듯 합니다.
아, 넓다.
생각보다 넓다.
되게 넓어.
여기 마요르카 공항이 엄청 넓어. 그래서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 우리도 되게 <laughs> 바쁘게 왔잖아.
좋아요. 이게 마요르카 공항 라운지 되게 여러 군데 있던데 게이트 근처에 있는 거 찾아서 오면 될 것 같아요. VIP 라운지. 여기 규모도 크고 물론 유럽 라운지라서 빵이나 뭐 그런 거밖에 없겠지만 굉장히 일단 넓어서 마음에 듭니다. 아이고, 정신없이 들어왔네.
아유, 그러게. 아유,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렌트카 반납하는 주차장 찾느라고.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팻말이 처음에는 보였다가 또 중간에 사라졌다가 또 주차장인 것 같은데 가보면 렌터카 반납 주차장이 아니고 일반 직원들 주차하는 곳이고. 아유, 겨우 찾았네. 그러니까 공항에 올 때는 여유롭게 와야 된다는 거야. 우리가 여유롭게 출발했기 때문에 입국 심사 마치고 라운지까지 와서 점심 먹는 걸로 맛있게 먹어보자.
네. 라이언에어 체크인도 되게 빠르고 우리 수화물 한 1kg 조금 넘게 추가됐는데 오케이 해주고.
좋아하는데, 그 아가씨가 아주 센스가 있어.
맞아.
처음에 인당 20kg, 20kg에서 내가 2.5kg 초과가 됐잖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totally 40kg 얘기하니까 바로 알아듣더라고. 근데 이제 내 거 두 번째 캐리어 올렸는데 한 1.5kg 초과됐는데 오케이 해주잖아. <laughs> 아유, 센스쟁이.
미안해요. 우리 들어올 때는 수화물 추가돼서 그러니까 기내 수화물 따로 하나씩 신청해서 들어왔고 갈 때는 우리가 조금 짐을 사실 그렇게까지 오버할 필요는 없어가지고 백팩에다가
분산했지?
캐리어 거를 좀 넣었지. 그래서 겨우 좀 맞췄지.
14유로 정도 절약했다는 거.
한 2만 원 정도 세이브 됐다는 거.
공항 와본 사람도 알겠지만 안 그래도 체크인 하느라고 정신 없는데 짐 초과됐다고 캐리어를 다 풀어가지고 여기저기 옮겨 담고 하는 건 상당히 번거롭고.
우리는 쿠팡에서 쬐끄만 저울 하나 사가지고 그거를 대충 달아보잖아.
그렇지. 미리 출발하기 전에 룸에서 대충 무게를 재보니까 그런 걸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LCC 이용할 때는 그 저울이 요긴하게 쓰이지.
필수야.
터미널 2는 렌트카 사무실이 이렇게 나오자마자 바로 있어서 정말 편해요. 터미널 1에서는 내려가서 찾아야 돼가지고 한참 걸렸는데 여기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 바르셀로나도 교통 지옥이네.
그러게.
바르셀로나에서 빠져나오는 게 너무 힘들어. 저희는 무사히 다시 바르셀로나로 왔고요. 바르셀로나에서 다시 렌트해서 지금 어디로 가세요?
네, 지로나라고, 예, 아름다운 중세 도시 지로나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로나까지는 1시간 반 정도 걸릴 예정이고요.
퇴근 차량들과 좀 겹쳐가지고 길이 조금 막히고 있는데, 막히면 막히는 대로, 예, 이것도 여행의 일부분이니까 이 시간을 즐기자고요.
네, 안전운전 부탁드려요.
네, 이 기사. <laughs>
오토바이가 많다. 이제 뚫렸어요. 지로나. 날씨 좋다.
날씨 좋네.
여기도. 아, 그래? 깔끔한데 생각보다. 욕실도 아주 화이트네. 어쩜 all white네. 아, 변기랑 비데가 나란히 너무 귀엽다. 샤워부스만 있고, 그리고 안은 작진 않네. 여기 4성급. 아니, 밖 로비랑 복도는 되게 오래된 것 같아갖고 걱정했는데 이 안은 되게 모던하네.
다섯
1박 할 거니까. 여기 근데 커튼 쳐야겠다.
문도 열리고,
창문이 그래도 열리네.
이렇게 열리잖아.
그럼 환기할 수 있고. 자, 얼른 정리하고 나갑시다.
그럽시다.
지로나는 바쁩니다.
바쁩니다.
네.
나갑시다.
호텔에 무사히 도착해서 체크인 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지로나 관광을 속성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지로나 대성당 쪽으로 일단 가보자고요.
네, 저쪽인,
가다가 근사한 식당 있으면 거기서 또 맛있는 거 먹는 걸로 하자고요.
네. 미리 알아본 데는 너무 늦게 열어서, 그죠?
그리고 여기서 좀 멀기도 하고 해서 가까운 곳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네, 그러자고요. 지로나 출발.
<laughs>
구시가지 오니까 느낌이 아까 거기랑 신시가지랑 확 다르네. 응? 건물이 약간 올드한 느낌. 저기 에펠다리 보인다. 빨간색.
저기 에펠다리야. 약간 피렌체 느낌도 살짝 나는데?
피렌체 그 다리.
베키오 다리.
아, 베키오 다리 맞아.
그 느낌도 살짝 있다. 에펠이 만든 다리여서 유명한 거잖아. 구시가도 멋스럽네. 유럽 구시가는 그냥 멋져. <laughs>
유럽의 역사가 숨어있는 곳 구시가지를 봐야지.
여기는 에펠 다리.
에펠 다리.
에펠이 좋아하는 이 철제. 오빠, 에펠이 빨간 다리라고. 오빠 또 빨간색 옷 입었구나.
아, 그렇네. 오늘 또 이게 어저께는 초록색, 오늘은 또 에펠 다리에 맞는 또 빨간색.
아유. 빨간색. 그러니까.
아, 이런 깔맞춤.
아유, 그 도시에 멋지다. 별거 아닌데.
멀리서 성당 종소리 들린다.
오빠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담아봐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거 넣어서.
그럴까?
이렇게.
멋있게 한번 담아봅시다.
다리에서 보는 풍경.
이뻐요.
에펠이 만든 다리라고 하네요. 이렇게 지로나 야경이 보입니다. 반대편 풍경.
빨간 색깔인데 이쁘다. 조명까지 들어와서.
에펠이 프랑스 사람 아니야?
그런데 스페인까지 와서.
에펠이 에펠탑 만들기 전에 만든 다리라고? 이게 에펠이 만든 다리여서 에펠탑이잖아.
그렇지.
스페인 지로나에 있는 거네. 바르셀로나에서 1시간 반 바르셀로나 근교 여행으로 이 지로나가 인기가 있거든. 우리는 아래쪽만 가봤는데, 그지?
그러게.
북쪽 지로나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
작지만 야경이 이쁜 아기자기한 도시 지로나. 마침 우리가 저녁 때 와서
에펠다리 오히려 낮에 보면 별거 없을 것 같아. 조명이 들어와서 야경이 야경이 더 예쁜 것 같아.
낮엔 별로 볼 게 없대. 야경 불 들어오고 하니까 빨간색까지 같이 해서 매치가 잘 되네.
그래. 가자.
가자. 여기 대성당 가는 길에 있는, 응? 이쁜 카페 거리인가 보다. 응? 식당도 있고 젤라또 가게도 있고.
식당은 막 7시 반, 8시, 8시 반에 열잖아.
어,
그런데 이런 상점들은 좀 일찍 닫는 것 같아.
음.
오빠 여기서 저쪽 보면 에펠다리 좀 잘 보일 거야.
그래?
멀리서 보면 이런 풍경이라서 에펠다리는 가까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펠다리에서 봤던 게 대성당 맞네. 와, 성당이 크네. 오빠가 되게 작아 보여. 성당이 생각보다 커서.
와, 멋있다. 규모가 작지 않아.
종 친다.
8시라고. 어?
아, 한번,
한 시간에 한 번씩 종을 치는 것 같은데?
저 뒤쪽에 뭐가 있나?
금방 8시야. 어우, 저기 뒤에도 뭐가 있네.
뒤쪽 조명이 더 예쁘네.
어우, <laughs> 저기는 화하네.
여기가 예쁘네. 근사하다, 저녁이라. 원래 이쪽에서, 그런가 봐.
여기가 정문인 것 같아. 아, 저 옆에가 옆문이고 여기가 정문이네.
와,
우와, 여기서 보니까 더 거대한데?
와, 멋지다. 우, 근사하네.
왕좌의 게임을 여기서도 촬영했다 그러잖아.
그지? 아, 그래? 도대체 왕좌의 게임은 모든 성당과 계단에서 다 찍었구나.
여기를 정문으로 하고 정면으로 해서 저기서 이렇게 찍고, 지금 막혀 있는 저쪽은 이 CG 처리해서 바다로.
응. 아,
실제로는 저기 지금 건물이 있는데 저기는 CG 처리해서 바다로 처리.
아, 그랬대?
왕좌의 게임에서는 그렇게 나오더라고. 두브로브닉에도 대성당 계단에서 촬영을 했잖아.
맞아. 거기는 같이.
여기 지로나에서도 여기 대성당 계단에서 촬영을 하고, 여기가 이제 성당 정문인 거야.
우리 그림자. 안녕.
안녕.
빠이빠이.
어서와. 지로나는 처음이지. <laughs>
어우, 멋져요.
성당 규모가
내부는 늦어서 못 들어가 보고 여기 그냥 계단이 압권이네.
계단이
여기서 또 사진 몇 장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볼까요?
네, 요쪽에서 하나 찍고요.
찍어볼까요?
이쪽에서 하나 찍고요.
네.
여기서 하나 찍고요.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럽시다.
네. 성당은 비록 야경만 보긴 했지만 괜찮았어요. 여기 성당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정말 압권입니다. 그죠?
왜 이렇게 성당 대성전 올라가는 계단을 높게 했느냐라고 하면, 신한테 가까이 가는 그런 의미가 있다.
아, 아, 어,
높은 곳으로. 그런 생각으로 신자들은 이 계단을 오른다는 거야.
아,
높은 곳으로 가면 신한테 점점 점점 가까워진다.
어.
그런 의미다.
밤이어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앞에 그 정문 거기 조각상도 되게 디테일하다.
저 문양
대성당 야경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여기 와서 봐봐. 여기 와서 보면 더 멋있어.
너무 맛있어?
어, 봐봐. 근사하지 않아?
우와.
그지?
자,
어,
우리 어저께 머물렀던 거기 발데모사도 되게 이뻤잖아.
어,
근데 여기 지로나는 또 골목이 더 좁으면서 더 분위기가 또 다르네.
어, 어. 어제는 야경을 본 건 아니니까.
지로나는 야경이 이쁜 도시네.
음. 여기 막 가로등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다. 여기도 다 레스토랑인데, 분위기 있는데?
분위기 있다.
그지? 어, 어,
이렇게 계단으로 이게 분위기 있다, 진짜.
어. 레스토랑 예쁘다.
저런 섬 같은 곳에서 한번 식사를 해보고 싶은데.
어, 우리 론다에서 그런 데서 잤잖아.
어? 아, 론다 파라도르.
어, 어,
어? 너무 멋있었지. 론다 다리 앞에 헤밍웨이 길이 있는 파라도르에서
어, 어. 마, 음. 스페인은 파라도로에서 한번 잡아야 되고, 이태리는 농가.
농가 아그리투리스모라고 하는 농가 민박에서 잡아야 돼.
어, 어, 그렇지. 안 잊어버리셨군요. 어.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거기서도 잡았고.
그렇지. 토스카나 포도바다의 아그리투리스모.
음, 음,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
어, 어. 근사하지? 아치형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어가지고.
동굴 통과하는 것 같지 않아? <laughs>
버스킹하는
버스킹 소리가 들리네.
버스킹이 아니라 식당에서.
Y el olvido son como hermanos gemelos. La vida es una hermosura, hay que vivir.